외출 준비 끝. 이 귀차니즘이 이라도 우리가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. 평상시에는 그냥 나무 조명을 쓰고 이렇게 연말에는 이렇게 트리 장식을 달아가지고 어 예뻐 예뻐. 우리 꼬맹이가 이렇게 했어. 역시 똑똑. 이거는 내가 사실 이렇게 긴 머리는 많거든. 근데 여기가 좀 짧아. 여기는 이렇게. 요거는 요거만 부분 여기 바, 가발이야 가발. 이렇게 하면 볼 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좀 귀신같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보면 이게 이렇게 이제 놀러 갈 때만 평상시에 이렇게 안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여성스러워 보이고 어려 보이는 효과도 있고. 어, 난 옷을 또 이렇게 싸구려 막 철 바뀔 때마다 싸구려 이빠이 사가지고 한 해 딱 그 계절에 딱 입고 다음 계절 올 때 옷 정리를 싹 다 해. 다 버려. 그리고 또 다시 옷을 또 쫙 사. 그 다음 그 철이 오면 입을 것인가 안 입을 것인가만 딱 생각하고 버려. 아무리 이쁜 옷이라도 내가 안 입는 건 다 버리고. 이것도 다 이번에 샀어. 와, 내 친구가 생일인데 간만에 이제 아줌마들 네까지 여섯 명 만나는데 다 술 먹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냥 뭐 피자, 스파게티 집에서 만나잖아. 이 아밤에 여덟 시에 만나고 뭐 수다만 떨고 오겠지. 음, 항상 마음은 몸은 <laughs> 아니야. 몸도 이십 대야. <laughs> 어? 그 등본 사십 대지. 몸과 마음은 항상 이십 대, 이십 대. 아 진짜 근데 오빠 잘 떠올랐네 진짜. 괜찮아. 오늘도 화려하십니다. 밥을 먹으러 가는 건지 술을 먹으러 가는 건지. 친구 생일이라서 놀러 가요. 어, 밀어봐. 밀 수 있어 진짜. 어. 잘한다 우리 아들. 히. 아니 요즘에 영화가 볼만한 게 많이 없더라고. 네가 보기에는 재미없는 영화. 우리가 마지막에 본 영화가 뭐였지?
완전 어른들 그, 그 뭐냐, 삼십 일.
아, 그 코믹 로맨스였나?
응. 엄마 그 재미없다고 한 거.
어, 완전 보는 내가 부끄럽더라. 엄마는 좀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한다. <laughs> 지는 재밌. 어, 귀여워. 방향제. 질렀어. 줄까? 먹고 싶어?
어?
아, 어.
어, 잠깐 좋아. 좋아, 좋아. 기분 좋아졌어. 아, 너무 좋다 여기. 가볼까요? 씩씩하게. 이야, 술맛 땡기는 집이네. 그치 때문에 <laughs> 이름을 몰라. 항상 남자들은 이름을 모르더라. 어, 김치까지 해서 사마? 편안하게 드세요. 어, 응, 갈비 뭐 갈비탕? 와, 진짜 한상이다.
더.
더, <laughs> 더 맛이 않게. 여기는 그냥 맛이 않겠는데 저희는 더 맛.
그렇게 저는 더. 어차피
배가 째질 것 같은데. 배불러. 졸라게 배불러. 배가 부르니까 술 맛도 없고 술도 안 취하고. 나빠.
야, 업장 나는 업장은 추천이었어.
삼 차. 큰일 났네. 집에 가야 되는데 눈 온다. 우와, 진짜 눈을 보다니. 야, 눈. 집에 어떻게 갈 것이야. 집에 가야 되는데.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. 아, 체인도 없는데. 큰일 났네. 졌다 했을까?
아, 나는 이 전기 매트 뽑기 운이 없나 봐. 이 진짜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전기 매트만 사면 나름 그래도 좋은 거 사거든. 한 일 년 쓰면 고장이 나. 영문을 모르겠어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차피 몸에 열도 많고 딱 이렇게, 그지? 등만 딱 이렇게 딱 따뜻하게 딱 좋아. 이게 그 온열 찜질기 매트인가? 또 뭐 뭐 이게 좋은가 봐. 사봤지. 딱 이불 딱 덮고 이렇게 사면 되잖아. 머리 딱 하고. 어차피 다리는 더워. 이러면 바지가 없어. 항상 미스테리야. <laughs> 더워. 몸에 열이 많아서 안 돼, 안 돼. 하... 연휴가 끝나서 그런지 아, 손님이 없더라고. 그래서 일찍 에이씨 짜증나. 후다닥 덮고 아 집에 가서 캔맥이나 하나 먹고 자자 이래가지고 왔지. 아 짜증나. 돈 벌러 돈 벌러 갔는데 돈 손님 없으면 돈도 못 벌고 진짜 짜증난다. 아 정말 마음을 비우고 가는데도 올 때 마음이 후끈하면 좋잖아. 내가 좋아하는 캔맥주 화장 지워야 되는데 이거 찍고 <laughs> 지워야겠어. 음, 노안이 왔나? 이게 좋더라고. 칠백사십 밀리리터. 딱 이거 하나 먹으면 <laughs> 돼. 배불러. 아, 이 손이 좋아. 아, 내가 누구한테 물어봤어. 그 사이 완전 꼴초야. 오빠는 담배를 끊을래요? 술을 끊을래요? 그러니까 아, 그래도 담배를 끊는 게 안 낫겠나. 그죠? 그러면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. 그러면 술을 끊을래요? 여자를 끊을래요? 그러니까는 와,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. 아, 진짜 무조건 하나만 해야 돼. 그러니까 어, 자기는 술을 끊겠대. 그래서 내가 헉! 실망했다. 나 뭐 먹고 살라고. <laughs> 그건 농담이고. 아, 나는 아니다. 나는 진짜 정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몰라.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만 지금 나는 현재로는 남자를 끊겠다. 그 공허함을 채워준 거는 결코 남자는 아니었던 것 같아. 오히려 남자는 나에게 어, 기쁨도 줬지만 아픔도 줬지만 얘는 나에게 크게 아픔을 아직까지 안 줬어. 아직까지 아, 아씨 쏟을라 뭐 가져와야겠네. 이것은 아니야. 쏟음 일이 많아. 그 말이 생각나네. 분값도 안 나오겠네 지금 오늘. <laughs> 분값 사람이 남녀가 결혼해서 애까지 낳고 살았을, 살다가 헤어질 때는 다 이유가 있잖아. 근데 다른 집구석은 모르겠어. 근데 우리는 아, 혼자 살아야 되는 팔짱갑다. 그래서 둘이 하나가 못 되니까.
함께 하려고 자꾸 하니까 혼자 살아야 되는 팔자인데 자꾸 옆에서 함께 독구다니는데 <laughs> 자꾸 같이 하자니까 에이씨 안 살아. 나는 혼자 살래. 혼자 살아야 되는 팔자인가 봐. 버드는 병보다 캔이 맛있겠다. 응. 맥주를 하도 많이 먹으니까 맥주 박사가 됐어 완전히. 이거 하나 먹고 자야지. 카톡 왔다. 콜 골프는 아니고 자 콜프네. City view. 출근해야 되는데. <laughs> 나는 정말 내가 역학 공부를 어릴 때부터 했단 말이야. 뭐 제대로 배운 건 아니고 내 사주가 별로 안 좋아. 여자로서 화류계 사주야 좀 보면 뭐 일부 종사 못하고 살은 알잖아 우리가 기본적으로 역학을 잘 몰라도. 근데 나 좋은 살은 다 들고 있어. 아 요즘에 이게 좋은 살 같아. 역마살, 어, 아 도화살, 그 다음에 장성살, 그 다음에 화개살, 홍염살 딱 이렇게 들고 있거든. 이 살은 다 좋은 살이야 이게. 어, 살만 좋아. <laughs> 다른 거는 어, 너무 막 합이 너무 많아. 을경합도 있고 신자진합도 있고 그 다음에 유가 있어서 진유합도 있고 거기다가 무자일주에다가 그 암합이 또 엄청나게 많아. 거기다가 자유파가 있어가지고 월지 일지가 자유파야. 깨졌는데 근데 또 그 일지하고 시지는 또 그 자진합이 돼 있어. 근데 나 이 생각도 해봤어. 아, 나 두 번째 결혼하면 잘 살라나? 첫 번째는 깨졌잖아. 파가 있어서 깨지고 두 번째 이제 말년에는 일지하고 시지가 그 자진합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아 물론 자식하고도 잘 되겠다, 잘 지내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근데 내가 시간에 편인이 있거든. 근데 우리 아들이 시, 그 일지에 편인이 있어. 그거는 이제 엄마랑 이제 배우자 자리에 엄마가 있으니까. 근데 편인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좀 올바른 엄마는 아니지. 좀 뭔가 어 올바르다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? 그러니까 올바른 엄마는 아니니까 떨어져 있겠지. 그래서 근데 엄마가 항상 이렇게 배우자 자리에 있으니까 엄마랑 이제 계속 이렇게 뭔가 고부 갈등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. 근데 내 시간에 또 편인이 있어서 아마 나는 말년에 우리 아들이 또 나한테 엄마 같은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. 또 편인이 있으니까 역학 공부를 또 하지 않을까. 이런 생각도 들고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비견이 있거든. 그래서 또 어, 뭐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이랑 뭔가 교류가 있지 않을까. 이런 생각도 해보고. 일단은 내가 정말 막 이렇게 여자로서 막 되게 막 그렇게 금수가 많은데 정관인 남편이 나무란 말이야. 그러니까 금이 많으니까 이게 식상이 많다 보니까 관을 치니까 아들 낳고 이혼한 거 맞아, 진짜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시를 잘 타고난 것 같아. 내가 병진시 또 그렇게 대운이 또 좋지는 않아. 재밌어. 나름 공부하는 여자. <laughs> 나 공부하는 거 좋아해. 어릴 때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. 나 결혼했을 때 이혼할 때쯤이었지. 그때 자격증을 내가 두 개를 땄거든. 이혼할 때쯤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랑 미용 자격증 두 개 땄었어. 좀 나 똑똑하다는 소리 많이 들어. <laughs> 좀 쫄기가 있어서 그렇지. <laughs> 빨리 아 가야 되는데. 이야, 역시 멋있똥. <gasps> 이야, 불타오르네.